마! 남자라면 1000W 써야지. 하나, 둘, 가자! 마! 누구 수장? 남천동 살자. 내가 그 스장이랑 750도 하고 850도 하고 1000W도 했어 마. 다 했어. 스장 나오라 그래. <laughs> 언제 해도 인트로는 미친놈 같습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30, 80, 90 나오고 나서 들어오면 품절나고 들어오면 품절나고 들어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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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절 들어오면 품절 들드드드 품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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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들어오면 품절 나버리는 요 1000W 파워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정확한 모델명은 Antec HCG라는 제품입니다. 엄밀히 따지면 HCG Extreme 모델인데요. 요 제품이 진짜 무거워. 이거 한 손으로 하기 너무 힘들다. 두 손으로. 진짜 제품이 너무 무겁습니다. 요 제품 같은 경우는 HCG라는 게 뭐냐면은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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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네, HCG 요 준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Extreme 모델입니다. full modular고 80 플러스 골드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최대 92%의 에너지 효율을 가지고 있고요. 고품질의 일본산 히타치 capacitor를 채택했습니다. 근데 요 1000W 같은 경우는 3080과 3090이 나오고 나서 다 품절이 나버렸어요. 실제로 적정 와트를 사용을 해주시는 거는 750W이지만 1000W가 먼저 동이 났습니다. 그 다음에 850W가 동이 났고요. <laughs> 1000W 시장에 진짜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들어왔습니다. 제품을 뜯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로고가 안텍 딱 써 있습니다. 야, 누가 보면은 신발 박스인 줄 알겠어. 여기서 나의 신발이 뾰로로롱 나왔으면 좋겠지만 파워가 있다는 점. 자, 일단 나머지 얘기들은 제품을 한번 뜯어보고 얘기들을 하겠습니다. 일단 제품 이렇게 뜯으면은 이렇게 돈주머니가 두 개 있고요. 아, 돈주머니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와, 골드 골드. 내가 좋아하는 골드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골드야. 골드 느낌으로 큼지막하게 박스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냠냠.
아, 이게 제일 무거웠구나. 아, 근데 다들 그거 알아요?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실제로 컴퓨터 하시는 분들 보면요, 파워 무게 들어봅니다. 실제로 그래요. 저도 무게 들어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무게를 들어보는 이유는 왜 들어보는지 모르겠지만 들어보니까 저도 들어봤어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무게 별로 안 들어봐요. 왜냐면은 그 안쪽에 들어가는 부품 제가 본다고 뭐 알겠습니까? 하지만 브랜드 인지도, 그리고 실제로 팔렸을 때 몇 개가 팔렸는지, 그리고 그 팔린 거에서 초기 불량이 몇 개가 나왔고 나갔을 때 1년 안에 문제가 몇 개가 들어오느냐, 저희 쪽은 그런 것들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AS 관련으로 저희가 다 정리를 해놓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갔던 파워에 대한 수량, 그리고 문제가 생겼었던 파워, 그리고 조립이 생겼을 때 초기 불량, 그런 것들을 많이 찾는데, 실제로 Antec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는 2%, 1% 미만이에요. 고객님께 나가서 문제가 됐었던 적이 없고요. 실제로 1%, 2% 정도의 기준은 제품의 초기 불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고객님들께 나간 거는 빵 프로예요. <laughs> 웃기죠? 근데 그 외에 타사 브랜드를 썼을 때는 실제로 3%에서 5% 정도를 왔다 갔다 합니다. 고객님들한테 나가도 초기 불량을 안 걸려도. 그래서 제가 믿고 쓰는 브랜드가 요 Antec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실제로 Antec 같은 경우는 불량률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불량률이 있다라고 하시더라도 초기 불량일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다고 해서 불량이 생기면 뭐라고요? 바로 Antec 시스템에 있습니다. Antec 시스템은요, 제품 구입 날로부터 몇 년? 10년 동안 새 제품 교체 서비스 무상 AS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우, 장난 아니지 않아요? 그만큼 자기들의 제품에 자신이 있는 거예요. 실제로 제품이 나가서 문제 없으니까 뭐 말 다 했지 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컴퓨터는 점점 점점 고와트 시대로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아예 850W급이나 1000W급을 과감하게 질러버리시고, 컴퓨터 이제 교체 시기가 3년에서 5년, 길게는 7, 8년 정도인데 진짜 말 그대로 7, 8년 쓰고 새 제품으로 교체받아서 새 컴퓨터를 <laughs> 그러면 그때 가격으로도 파워 가격을 쓱싹쓱싹
간장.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근데 제가 이런 거 알려주면은 Antec 안 되나? <laughs> 근데 나 같으면 그럴 것 같아요. 아예 처음 살 때 1000W 사가지고서 나 그냥 7, 8년 정도 쓴 다음에 새 컴퓨터 살 때 요 파워 가지고 AS 점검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서 새 제품으로 저는 교환을 받을 것 같습니다. 아싸리 대놓고 그냥 담당자님께 얘기하세요. 저 조군님 영상 보고 7년 전에 요거 샀는데 나 이번에 바꿔야 된다. 솔직히 제품이 너무 고장이 안 나서 좀 불안은 한데 나 이번에 새로 사려고 하지만 요거 교체 되느냐? 그렇게 얘기하면은 솔직히 제품 요거 고장이 안 됐지만 안 됩니다, 꺼지십시오 라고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Antec이 그런 업체는 아니에요. 실제로 가가지고 그러면은 아마 뭐 공급가액만 받고 판매를 한다든지 하겠죠. 보상 판매가 됐든 뭐가 됐든 뭐 실제로 이거 한다고 부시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아이, 그러지 맙시다. 이거 부셔가지고 야, 부서졌습니다 하고 가져가는 거는 양심에 손을 얹고 그러진 말고요. 어찌됐든 간에 10년 무상 AS가 이런 우스갯소리까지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 기간이고 새 제품 무상 교환 서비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믿고 갈 만한 파워, 20만 원을 주서라도 돈이 아깝지 않은 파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하던 거는 마저 할 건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쪽에는 Antec 해가지고서 아주 깔끔하게 골드 느낌 굉장히 좋다. 그리고 이쪽에도 full modular로서 내가 원하는 거 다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무거워. <laughs> 이거 파워가 너무 무거워. 한 손으로 들기가. 그리고 여기 이 제품에 특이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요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혹시 hydro mode라고 보이시나요? 요거 딸깍딸깍 할 수 있는 요 hydro mode가 뭐냐면 파워가 낮은 로드, 그러니까 50도 정도를 기준으로 잡고 50도 미만은 요 팬이 멈춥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소리가 없다고요. 무소음. 저소음이 아니에요. <laughs> 무소음입니다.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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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 무 해서 무소음입니다. 그래서 요 hydro mode를 키시게 되시면은 50도에서는 무소음으로 진행이 가능하고요. 그런 소리 별로 신경 안 쓰시다 그런다면은 hydro mode를 ON으로 하지 말고 off로 쓰시면은 그냥 계속 꾸준히 돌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들어가 있는 요 파워의 쿨러, 안쪽에 들어가 있는 쿨러는 120mm요? 아닙니다. 135mm로 140mm에 가까운 큼지막한 쿨러를 채택을 했고요. PDB라고 하는 유체 베어링을 채택을 해서 정숙하고 굉장히 수명이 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12V single rail로만 99% 996W를 혼자서 single rail로 충분히 감당이 가능하고요. 가장 중요한 거 Freebolt입니다. Freebolt는 외국에서도 쓸 수 있는 100V부터 240V까지 다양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국에서 쓰셔도 그리고 국내에서 쓰셔도 다 상관없이 쓸 수 있는 Freebolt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요 파워 제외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케이블들이 들어있는데 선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내가 원하는 선만 빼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full modular이기 때문에 이 제품도 full modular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굉장히 검정검정하게 sleeving 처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선 정리하기 아주 좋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게 12V 케이블 끝에 추가 콘덴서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성을 더욱더 높인 이 케이블, 진짜 퀄리티가 끝내줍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있는 커넥터 같은 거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이나요? 보이죠? 지금 이게 구리가 아닙니다. 금, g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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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ld. 금도금이 되어 있는 커넥터를 채택했기 때문에 굉장히 전도율이 좋고요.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요 색깔만 볼 게 아니고 지금 얘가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 그러니까 요거 자체 하나만으로도 이미 방열판 자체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기존 것과는 다른 이유가 파워 자체로서도 이미 방열판을 할 수 있는 알루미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금도금 커넥터 그리고 추가 콘덴서 그런 것들을 따지자면은 1000W 힘의 고용량 파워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정성을 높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진짜 1000W 이 제품은 제가 쓰고 싶을 만큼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쓰는 컴퓨터는 1000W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도 그래요. 근데 가끔가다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1000W 파워 썼으면은 전기세 많이 나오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데요. 실제로 내가 사용하는 전압이라든가 와트 수들을 확인을 하셔야 하지만 1000W를 꽂았다고 1000W를 계속 쓰는 게 아닙니다. 700W 꽂았다고 700W 계속 쓰는 게 아니고요. 전기장판 꽂았다고 100W 나온다고 해서 100W로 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전기장판도 1로 했을 때의 온도 그리고 전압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단계들을 올릴 때마다 먹는 전압량이 늘어나고요. 온도도 그만큼 뜨끈뜨끈해집니다. 이거랑 똑같아요. 내가 사용하는 용량에 따라서 들어가고 로드율이 잡히는 거지 1000W 샀다고 해서 1000W로 쭉 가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에어컨보다 <laughs> 전기세 많이 나와요. <laughs> 이해하셨죠? 그래서 파워 같은 경우는 30, 80이나 90급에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저는 1000W를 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가격이 얘 같은 경우가 22만 원이고요. Antec 거가 훨씬 쌉니다. 근데 850W 기준으로 잡았을 때 14만원, 15만원 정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7만원 이상의 금액 차이가 납니다. 이 금액은 누가 도와주는 게 아니고 내 지갑에서 빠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자면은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서 1000W를 가든 850W를 가든 원하시는 걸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여유가 되신다면 1000W 추천드리지만 여유가 안 되신다면 저는 850W, 700W, 750W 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강제사항 아니고 여러분들이 선택하셨다면 여러분들이 정답입니다. 이상 조군이었고요. 오늘 해본 것은 Antec의 HCG Extreme 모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군이었어요. 뿅! 근데 파워가 이게 다 알루미늄으로 쌓여 있는 게 신박하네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방열판인 거 아니에요? <laughs>